오늘 방범 셔터하고 방화 셔터 스위치 원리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이게 조금 자기 유지하는 데 있어서 그때 전자접촉기나 아니면 릴레이를 이용해 가지고 자기 유지를 한다고 했잖아요. 근데 이제 요거 같은 경우는 조금 헷갈려요. 왜 헷갈리냐면 자기 유지가 두 번 들어간 거예요. 여기가 한 묶음, 여기가 한 묶음. 그래가지고 이게 조금 회로 구성하는데 조금 힘들 거예요. 저도 좀 한참 생각을 했는데 이제 그거에 대해서 지금 알려드릴 거예요. 이 선이 총 4가닥이 있죠. 이 4가닥이 있는 이유, 그리고 설명서에는 뭐 색깔별로 뭐 이유라고 하지만은 우리가 이 모터 스위치만 사게 되면은 색깔이 또 틀릴 수 있어요. 이렇게 가지가지로. 이렇게 업체마다 제조 업체마다 색깔이 틀린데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근데 제가 오늘 교체한 거는 이 색깔이에요. 근데 기존에 있던 건 또 다른 색깔이란 말이에요. 그래가지고 그 원리만 알면 색깔하고 상관없이 결선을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해 드릴게요. 지금 보면은 여기가 요 부위가 스위치예요. 스위치. 요 부위가 이렇게 누름 버튼 스위치가 3개가 돼 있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제 모터에 의해서 셔터가 올라갔다 내려왔다 하잖아요. 그러면은 그 모터 앞에 그 근처에 PCB 판넬이 있어요. 거기에 회로 구성이 이미 돼 있어요. 이분들이 제조업체니까 정확히 회로 구성을 하는 계속 연구하시는 분들이 있겠죠. 근데 이게 원리가 어떻게 되는지 알아야지만이 우리가 자기 유지하는 데 있어서 두 가지가 섞여 있잖아요. 그거를 결선을 할 수 있는 거예요. 이걸 모르면 결선을 못 해요. 그래서 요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건데, 요거 어떻게 되냐면 제가 전에 전자접촉기에 대해서 자기 유지에 대해서 알려드렸잖아요. 그 전자접촉기나 릴레이나 비슷비슷해요. 원리는. 신호가 들어가면은 자기장에 의해서 A 접점이 B 접점으로 바뀌는 거예요. 이제 A 접점 떨어져 있죠? B 접점으로 바뀌는 거예요. 그래서 요거를 한 번에 다 보시면 되게 복잡해서 안 돼요. 왜냐하면은 한 번에 보면은 선이 너무 많기 때문에 복잡한데 하나씩만 보시면 돼요. 하나씩만. 어떻게 보냐면 이제 우리 같은 경우는 셔터에 모터가 있는데 모터가 위로 올라갔다 내려왔다 하잖아요. 올라가는 거 하나의 자기유지 상, 내려가는 거에 하나의 자기유지. 그래서 릴레이가 뜯어 보시면 조그만 릴레이가 두 개가 들어가 있어요. 보통은 요즘에는 스마트하게 나오기 때문에 반도체에 의해서 회로 구성이 되겠지만은 아직까지는 이런 방식은 좀 아날로그 방식이죠. 근데 아직도 이렇게 돼 있어요. 회로 구성이. 분해하면 여기 스위치가 네 가닥 선으로 되어 있죠. 하나 접점 붙이고 그 다음에 떨어지고 다시 붙이고 떨어지고, 하나는 공통선이고요. 그래서 요거 보시면은 이게 네 가닥이 내려가는 거예요, 스위치 쪽에. 그리고 요 두 가닥은 뭐 다 물려 있겠죠. 여기 limit 스위치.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요거 두 개로 순방향 역방향으로 되는 릴레이가 붙어 있는 거죠. 그리고 이건 스위치고, 그리고 요건 limit 스위치. 바깥에도 있지만 안에도 있어요. 이 limit 스위치 선 네 가닥. 그러니까는 셔터가 위로 올라가면 끝까지 갔잖아요. 그러면 그 limit 스위치 신호를 받아 가지고 릴레이가 또 꺼지겠죠. 그러면서 모터가 정지되는 거예요. 그리고 두 가닥은 맨 아래로 내려갔을 때 바닥 지면에 닿으면 또 신호를 받아 가지고 릴레이를 또 꺼트리는 거고, 그 선이 이렇게 따라서 요쪽 아래 선이 여기 limit 스위치 실내 공간에 있는 거예요. 그게 이제 왔다 갔다 하면서 바닥으로 가면 이 limit 스위치가 똑딱 하면서 꺼지는 거고, 위로 올라가면 똑딱 하면서 꺼지는 거고. 이렇게 첫 번째 우리가 이제 버튼을 한번 누른 버튼 스위치를 한번 누르잖아요. 그러면은 요게 이제 바깥에 스위치예요. 3구짜리 스위치. 그리고 요거는 안에 결선도예요. 스위치를 요쪽으로 옮겨 볼게요. 여기 옮긴 거예요. 요 스위치를 이쪽으로. 그러면은 이제 요 파란 색깔은 그냥 생각하지 마시면 돼요. 파란 색깔은, 그 빨간 색깔은 핫선이라고 보시면 되고, 핫선. 우리가 이제 첫 번째 버튼을 누를 거 아니에요. 내려가게끔, 셔터가 내려가게끔. 그 버튼을 누르면 이제 파란 선은 핫선이 아니기 때문에 다이렉트로 릴레이에 묶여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쪽에 따라가 볼게요. 이제 하 누르잖아요. 하를 누르면 이제 핫선에 의해서 이렇게 가는 거예요. 잘 보셔야 돼요. 여기가 A 접점에서 B 접점으로 바뀌죠. 이런 식으로 흐르죠. 전류가 쭉 가요. 그래서 위쪽으로 올라갈 수도 있고 아래로 내려갈 수도 있잖아요. 위쪽으로 한번 올라가 볼게요. 올라가면 릴레이에서 떨어져 있죠. 그럼 갈 필요가 없겠죠. 그럼 아래로 내려가는 거예요. 여긴 B 접점이죠. 여기서 B 접점, 정지 버튼이에요. 이거는 정지 버튼으로 해서 전류가 흘러서 요 릴레이, 잠깐만요. 이쪽으로 해서 여기로 간단 말이에요. 그리고 또 이쪽으로 갈 수도 있잖아요. 근데 우리가 킨 건 뭐예요? 하죠, 하. 하기 때문에 여기가 같이 전류가 합선이 되지만이 이 코일이 작동이 돼가지고 달라붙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요건 작동이 안 되겠죠. 이렇게 해서 왜? 이쪽하고 연결이 안 돼 있기 때문에. 그래서 셔터가 내려가는 거예요.
그리고 셔터가 내려가는데 우리가 가운데 버튼을 누르게 되면 어떻게 되냐면 자기 유지가 풀리는 거예요. 이렇게 갔다가 다시 여기가 이제 코일에 의해서 자기장에 의해서 접점이 A 접점이 B 접점으로 바뀌면서 이쪽으로 위로 올라가는 거예요. 이쪽으로 내려가면 여기가 끊겼으니까 갈 이유가 없죠. 이렇게 내려가서 다시 이렇게 회전하는 거예요. 계속 이렇게. 요걸 보고 자기유지라고 해요. 근데 이 누름 버튼 스위치는 아까 말 그대로 눌렀다가 놓으면 다시 빠지는 게 누름 버튼 스위치예요. 그래가지고 아까 눌렀을 때는 전류가 흘렀잖아요. 다시 놓으면 끊어진단 말이에요. 그 상태에서 눌렀을 때 기동 신호를 보내주는 거예요. 기동 신호. 이 기동. 그러면서 다시 놨죠. 근데 하지만 이 상태에서는 계속 이렇게 자기유지가 되는 거예요. 자기유지. 그러면서 어떤 현상이 벌어지냐면 하가 계속 작동이 되잖아요. 모터가 돌잖아요. 그러면 셔터가 내려오는 거예요. 셔터가 내려오면서 우리가 이제 중간에서 멈추고 싶잖아요. 그러면 자기 유지를 끊어버리는 거예요. 이걸. B접점이었던 거를 A 접점으로 바꿔주는 거예요. 그럼 자기 유지가 파괴되겠죠. 그러면 셔터가 내려오면서 멈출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그렇지 않고 하를 눌렀는데 셔터가 계속 내려오면서 바닥에 닿으면 멈춰야 되잖아요. 이 멈추는 이유는 이 모터 안에 이 회전축이 있어요. 회전축이 있는데 여기에 회전축에 이렇게 여기가 크랭크축처럼 이렇게 두 개가 있어요. 근데 이게 limit 스위치에 이제 회전하면서 이동한단 말이에요. 이런 식으로. 그러면 limit 스위치에 닿는단 말이에요. 그럼 바닥에 다 닿는 시점에 요거 간극을 맞춰주는 거예요. 그래서 이건 업체에서 자동적으로 다 만들어져 있기 때문에 별로 신경 쓸 게 없는데, 하지만 이것도 고장 날 수가 있겠죠. 그럼 limit 스위치가 이 크랭크 축에 의해서 닿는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게 신호가 또 이렇게 가서 PCB로 가가지고 이 하를 멈추게 만드는 거예요. 이 limit 스위치가. 그래서 그 셔터 모터 뜯어보면은 이렇게 limit 스위치도 있고, 그리고 PCB 판넬에 릴레이 두 개가 달라붙어 있어요. 뜯어보시면 다 이런 식으로 다 거의 비슷비슷하게 돼 있어요. 그러면 이제 하방향은 이렇게 돼 있죠. 상방향은 역으로 생각하시면 돼요. 역. 지금 보면은 상이라고 써져 있죠. 셔터가 내려온 거예요. 내려온 상태예요. 그러면 버튼을 이제 상 버튼을 누를 거 아니에요. 그러면 상 버튼을 누르면 요거는 이제 전원선이 별개예요. 별개. 하별개, 상별개예요. 전원이. 이게 헷갈리시면 안 돼요. 이게 다른 전원이 들어갔는데 공통으로 같이 쓰는 게 뭐냐? 이 자기유지 파괴하는 것만 이거 끊어주는 것만 상하고 하를 같이 쓰는 거예요. 굳이 또 하를 또 자기유지 하나를 또 만들면 버튼이 4개가 돼버리잖아요. 그래서 이제 회로를 이렇게 최대한 간단하게 만들면서 편리하게 만들기 위해서 요거는 공통으로 쓰는 거예요. 자기유지 회로는. 그러면 이제 상 쪽으로 한번 눌러볼게요. 상에 눌렀어. 아까 하하고 똑같아요. 그러면 전류가 흐르겠죠. 이렇게. 그 A 접점에서 다시 B 접점으로 바뀌겠죠. 그러면 이거 또 잘 보셔야 돼요. 이게 자기 유지를 공통으로 쓰기 때문에 헷갈리는 거예요. 별개로 놓으면, 상과 하를 별개로 놓으면 간단한데 딱 합쳐 놓으니까 어지러워지는 거예요. 뭐든지 뭐 한두 가닥, 세네 가닥이면 뭐 간단하지만 그 기계가 세네 가닥으로 제어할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 어떤 거는 압력 제어를 할 수 있는 거고, 온도 제어를 할 수 있는 거고, 수위 조절을 할 수 있는 거고, 그러다 보면은 모든 센서의 결합체가 이제 기계 장치가 되는 거잖아요. 그러다 보면 선이 많아진단 말이에요. 이런 식으로. 그래서 복잡하게 생각하니까 또 안 하게 되는 거고. 이게 하나씩 하나씩 풀어나가면 또 쉬워요. 자, 상을 눌러볼게요. 셔터가 내려와 있는 상태죠. 그러니까 전류가 흐른단 말이에요. 그러면 버튼을 누르면은 전류가 다시 B접점이 돼가지고 올라가는 거예요. 이거 자기 유지 같이 쓴다고 그랬죠. 아까 하하고 똑같이 쓰는 거예요. 공통으로. 이렇게 갔죠. 위로 올라가면 여기가 개방이 돼 있죠. 자기 유지가 안 되기 때문에 코일에서. 그렇기 때문에 코일에서 자기장이 안 생기기 때문에 접점이 안 붙기 때문에 이쪽으로 갈 필요가 없다는 얘기죠. 그러면 다시 이쪽으로 해서 이쪽으로 올라가겠죠. 근데 얘가 돌 건지 얘가 돌 건지 전류값은 둘 다 들어가 있잖아요. 하지만 전원이 틀리다고 그랬잖아요. 전원. 그럼 전원을 한번 볼게요. 쭉 따라가다 보면 여기로 나왔죠. 하전원이 아니라 상전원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와가지고 얘만 자기장이 생기는 거죠. 얘는 자기장이 없고. 그러면서 상이 위로 올라가는 거예요. 셔터가 위로 올라가면서 limit 스위치에 의해서 딱 달라붙으면 여기 꼭대기에서 문 상부에서 멈추게 되는 거예요. 원리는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이게 지금 여기에서만 이루어지는 시스템이고, 그리고 이 전체적으로는 뭐냐면 두 가닥만 들어와요. 전원 220V 두 가닥, 220V 두 가닥이 들어와서 이런 회로 구성을 한 거예요. 그죠? 나머지는 한 가닥이 더 있다고 그러면 뭐 접지가 있겠죠. 접지. 그 접지는 접지에 대해서 접지 모든 기계마다 접지를 놓아요. 접지를 왜 놓느냐면, 이게 지구가 있으면 이게 사람이 있단 말이에요. 사람이 있죠? 그러면은 이제 우리가 이제 접지를 안 놓으면 어떻게 되냐면, 이 기계 장치가 사람을 다잖아요. 그러면은 사람이 다면은 이 기계 장치의 전기 전류가 어떻게 되냐면, 이게 절연이 파괴됐을 경우에요. 절연이 파괴됐을 경우. 절연이 파괴됐을 경우 이 전기가 사람 몸을 흘러가지고 지구로 돌아간단 말이야. 이런 식으로 순환이 된단 말이야. 그러면 순환이 되면 어떻게 되겠어요? 사람이 그 전류값에 의해서 죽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 우리가 절연을, 아니, 폐회로를 만들어주지 않기 위해서 폐회로. 그럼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절연을 한단 말이에요. 절연. 그러니까 전기줄에도 피복을 입히죠. 그런 식으로. 근데 이제 방금 접지를 왜 만들었냐? 접지를, 이게 이제 절연이 파괴돼서 여기가 전기가 흘러요. 기계장치에. 근데 여기다가 접지를 걸었나네? 이런 식으로 지구에다가 이제 박은 거예요. 접지선을. 그러면은 여기는 이제 폐회로가 이렇게 완성이 됐지만 이 전기라는 게 저항값이 적을수록 그쪽으로 흘러요. 그러면 얘가 저항값이 더 적을 거 아니에요. 사람은 저항값이 좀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 다이렉트로 구리선 박은, 땅속에 박은 게 이 저항값이 더 적기 때문에 이쪽으로 간단 말이에요. 그래서 사람이 감전되지 말라고 접지를 해놓는 거예요. 그래서 절연 저항값, 얘는 높을수록 좋은 거고, 그리고 접지 저항값은, 접지 저항값 어떻게 써요? 잘 흘러야 되니까 낮을수록 좋다. 요거 알고 계셔야 되는 거예요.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있으십니다.
네. 초록색 묶어줄 거고, 검정색.
요 선이 아래, 이게 위에요. 아래면 아래가 파란색, 위가 빨간색, 위가 빨간색, 위가, 잠깐만, 위가 파란색이 아래 플러스 아래.
아래, 그리고 빨간색이 분홍색. 이게 위, 위, 빨간색, 위, 그 다음에 초록색이 하늘색, 초록색이 하늘색, 노란색이 초록색. 자, 결선이 다 된 거예요. 위, 아래, 중지, 그리고 공통선. 네, 그리고 테이프 마감 처리해서 이제 전기가 어떻게 들어오는지 확인시켜 드릴게요.
자, 전기 투입했고요. 이게 눌러볼게요. 위로 올라가는지. 누르면 위로 올라가죠. 이거 limit 스위치 때문에 멈춘 거거든요. 다시 자, 내려볼게요. 자, 내려오죠? 자, 내려옵니다. 그리고 다시 가운데 정지 버튼을 누를게요. 이게 자기 유지 되고 있는 상태인데 전기를 이제 끊어버리는 거죠. 끊어버리면 멈춰야 되는 거예요. 자기 유지 상태에서 멈춰버리는 거죠. 멈췄죠. 그리고 기동을 하는 거죠. 이게 기동. 기동을 하면 이제 셔터가 올라가겠죠. 기동, 그 다음에 자기 유지. 방금 터크덩 그랬었죠? 이 셔터가 올라간단 말이에요. 이런 식으로. 여기 전공구에 모터 있죠? 그 다음에 다시 중간 버튼 누를게요. 멈췄죠? 아, 요런 시스템이에요. 요게. 아까 요 정도만 알고 계시면 모든 그 셔터문 스위치는 이런 식으로 돼 있으니까, 요거는 이제 기동 스위치라고 그랬었잖아요. 이렇게 좀 떨어뜨릴게요. 이제 불 켜고, 이 기동이니까 이제 전기가 들어와 있을 거 아니에요. 첫 번째 신호를 줘야 되니까 들어오죠. 그리고 얘는 내려가는 기동이잖아요. 체크해 볼게요. 들어오죠. 그러니까 첫 번째 신호를 보내주니까 전기가 이렇게 들어간단 말이에요. 이게 안에 스위치가 이 케이스하고 규격이 안 맞아 가지고요. 재단도 하고, 모든 게 이제 하다 보면 여러 가지 문제가 발생이 되죠. 지금 요 아래 플로어 힌지 가려고 하다가 이것까지 하는 거잖아요. 멀리 왔습니다.
내려오죠? 이게 셔터가 안 돼가지고 정지. 그리고 다시 그리고 그러면은 이제 셔터가 위에 올라갔을 때 딱 멈춰야 돼요. 이게 limit 스위치가 있기 때문에 그 위에서 멈춰야 돼요. 지금 스위치 고장 나가지고 교체 완료했습니다. 딱 멈췄다. 오케이.